혹시 요즘 감기에 자주 걸리시나요? 조금만 추워져도 콧물이 나고 기침이 멈추지 않아 밤잠을 설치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분들의 팔십 퍼센트는 안타깝게도 면역력이 이미 바닥난 상태예요. 제가 이 년 전 응급실에서 근무할 때 칠십팔 세 어르신 한 분이 폐렴으로 실려 오셨어요. 단순한 감기가 시작이었는데 면역력이 약해서 폐렴까지 진행된 거였죠. 평소 감기에 자주 걸리긴 했지만 나이 들면 당연한 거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다고 해요. 하지만 조금만 늦었다면 생명이 위험할 정도로 심각한 상태였어요. 여러분, 이 영상 그냥 넘기시면 면역력을 되살리는 마지막 기회를 놓치게 돼요. 조용한 살인자라 불리는 면역력 저하는 증상 없이 진행되거든요. 피로가 생겨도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죠. 하지만 다행히도 제가 알려드릴 음식들만 잘 드셔도 충분히 면역력을 되찾을 수 있어요. 면역력을 되살리는 음식 오 위부터 일 위까지의 과학적 효능, 주의사항, 실전 레시피까지 모두 챙겨드릴게요. 면역력을 지키기 위한 생활 습관과 자가진단법도 싹 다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앞서 말씀드린 환자분도 제가 알려드린 음식으로 식단 관리를 하시면서 면역력이 점차 회복됐어요. 여섯 개월 동안 감기 한 번도 안 걸리셨다고 기뻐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이 영상만 보시면 평생 감기 걱정 없이 건강한 면역력으로 살 수 있어요. 당신의 면역력을 다시 살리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당신의 가족과 지인 중 누군가가 떨어지는 면역력 때문에 걱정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전문의로 매일 다양한 노년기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모든 질환은 고통스럽지만 제가 가장 안타까워하는 게 면역력 저하로 인한 반복 감염이에요. 단순한 감기가 폐렴이 되고 작은 상처가 심각한 염증이 되는 악순환의 고통은 겪어 본 사람만이 알 거예요. 끝이 보이지 않는다는 게 가장 무섭죠. 약을 써도 금세 또 아프고 회복도 더뎌서 우울감과 상실감이 이루 말할 수 없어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면역력 저하 없이 건강하게 살고 싶다는 마음 가까이서 많은 환자를 봐온 저도 정말 공감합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정수기 필터가 막히면 어떻게 하세요? 필터를 갈아주면 다시 깨끗한 물이 나오죠. 우리 몸의 필터 역할을 하는 면역 시스템도 마찬가지예요. 음식을 통해서 면역 세포들에게 영양을 공급해주면 다시 젊어질 수 있거든요. 면역력은 혈관과 다르게 회복이 가능해요. 게다가 면역 시스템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반응해요. 음식만 바꿔도 이 삼 주 안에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면역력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음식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 중 칠십 퍼센트가 장에 있거든요. 그래서 장에 좋은 음식을 드시면 면역력이 자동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이미 면역력이 많이 떨어졌다면 늦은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면역력은 나이에 상관없이 회복시킬 수 있어요. 실제로 구십 세가 넘은 분도 올바른 식단으로 면역력을 되찾으신 경우가 많거든요. 면역 세포들은 끊임없이 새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좋은 재료만 공급해주면 얼마든지 젊어질 수 있어요. 지금부터 면역력을 되살리는 음식 오 위부터 일 위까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면역력을 지키는 오 위 음식은 바로 버섯이에요. 버섯은 그냥 반찬이 아니에요. 면역력을 높여주는 천연 면역 증강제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니죠. 특히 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게 우리 몸의 면역 세포를 활성화시켜 바이러스와 세균에 맞서 싸울 수 있게 도와줘요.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새송이버섯, 팽이버섯 등 어떤 버섯이든 모두 면역력에 도움이 돼요. 실제 연구에서도 하루에 버섯 백 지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감기 걸리는 횟수가 사십 퍼센트 줄어들었다고 보고됐어요. 버섯의 장점은 면역력 강화뿐만이 아니에요. 칼로리는 낮으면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좋고 비타민 D도 들어있어 뼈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 게다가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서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이죠. 그런데 버섯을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버섯은 반드시 익혀서 드셔야 해요. 생으로 드시면 소화가 안 될 뿐만 아니라 일부 독성 성분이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또 버섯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드시지 마세요. 버섯을 맛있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간단한 건 버섯전이에요. 버섯을 얇게 썰어서 밀가루 반죽에 넣고 부치면 고소하고 맛있는 전이 완성돼요. 여기에 계란을 추가하면 단백질까지 보충할 수 있어요. 또 다른 방법은 버섯볶음이에요. 올리브 오일에 마늘을 볶다가 버섯을 넣고 볶아주세요. 마지막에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추면 간단하면서도 영양 가득한 반찬이 완성돼요. 제가 특히 추천하는 방법은 버섯국이에요. 멸치 육수에 여러 가지 버섯을 넣고 끓이면 시원하고 담백한 국물이 나와요. 여기에 두부를 추가하면 단백질도 보충하고 미역을 넣으면 미네랄까지 챙길 수 있어요. 버섯은 면역력의 파수꾼입니다. 매일 한 줌씩만 드셔도 감기 바이러스는 여러분을 피해 갈 거예요. 면역력을 지키는 사 위 음식은 바로 요거트예요. 요거트는 단순한 유제품이 아니라 장 건강을 지켜주는 프로바이오틱스의 보고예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몸 면역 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 있기 때문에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도 강해져요. 요거트에는 락토바실러스, 비피도박테리아 같은 유익균이 살아있어서 장내 환경을 개선해줘요. 이 유익균들이 해로운 세균과 바이러스의 침입을 막는 첫 번째 방어선 역할을 하거든요. 실제 연구에서도 매일 요거트를 섭취한 노인분들이 감기 걸리는 기간이 짧아지고 증상도 가벼워졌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특히 항생제를 복용한 후에 요거트를 드시면 항생제로 인해 파괴된 장내 유익균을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어요. 요거트의 또 다른 장점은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다는 거예요. 면역세포를 만드는 재료인 단백질과 뼈 건강에 필요한 칼슘을 동시에 공급받을 수 있죠. 하지만 요거트를 고를 때 주의하셔야 해요. 시중에 파는 요거트 중에는 설탕이 많이 들어간 제품이 있어요. 설탕은 오히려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반드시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유산균이 살아있다고 표시된 제품을 고르시고 가능하면 그릭 요거트처럼 단백질 함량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맛있게 드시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플레인 요거트가 밍밍하다면 꿀을 한 스푼 넣어보세요. 꿀에도 항균 작용이 있어서 면역력에 더욱 도움이 돼요. 여기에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를 추가하면 항산화 성분까지 보충할 수 있어요. 또 다른 방법은 요거트 스무디예요. 요거트에 바나나, 사과 등을 넣고 믹서에 갈면 부드럽고 달콤한 스무디가 완성돼요. 여기에 견과류를 한 줌 넣으면 건강한 지방까지 보충할 수 있죠. 제가 아침마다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릭 요거트에 오트밀 한 스푼, 견과류 한 줌, 꿀 한 티스푼을 넣고 섞어서 드세요. 이렇게 드시면 프로바이오틱스, 단백질, 식이섬유, 건강한 지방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완벽한 아침 식사가 돼요. 요거트는 장 건강의 지킴이이자 면역력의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매일 한 컵씩 꾸준히 드시면 여러분의 장과 면역력이 모두 건강해질 거예요. 면역력을 지키는 삼 위 음식은 바로 생강이에요. 생강은 그냥 향신료가 아니라 천연 항염제, 천연 항바이러스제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니죠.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염증을 줄이고 바이러스의 증식을 막아줘요. 특히 감기 초기 증상에 생강이 효과적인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목이 아프고 코가 막힐 때 생강차 한 잔 마시면 금세 시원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실제로 생강은 감기 바이러스를 직접 공격해서 증식을 막는 효과가 있다고 연구에서 확인됐어요. 생강이 또 다른 장점은 혈액순환을 개선해 준다는 거예요. 손발이 차가운 분들이 생강차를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면역세포들이 몸 곳곳으로 더 잘 이동할 수 있어서 면역력이 전반적으로 향상돼요. 또한 생강은 소화를 도와주는 효과도 있어요. 속이 더부룩하거나 메스꺼울 때 생강차를 마시면 위장 기능이 개선돼요. 소화가 잘 되면 영양소 흡수도 좋아지고 결과적으로 면역력도 강해지죠. 하지만 생강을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생강은 혈액을 묽게 하는 작용이 있어서 혈전 용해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또 위궤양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생강이 위를 자극할 수 있으니 적당량만 드시는 게 좋아요. 생강을 맛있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생강차예요.
생강을 얇게 썰어서 물에 넣고 십 분 정도 끓이면 돼요. 여기에 꿀을 넣으면 더 맛있고 항균 효과도 높아져요. 감기 기운이 있을 때는 생강, 대추, 계피를 함께 우린 차를 마셔보세요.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 면역력을 높여주는 최고의 조합이에요. 요리에 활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고기를 졸일 때 생강을 넣으면 비린내도 없애고 소화도 도와줘요. 생선 요리할 때도 생강을 꼭 넣어보세요. 제가 감기 예방을 위해 즐겨 마시는 생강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생강 한 조각, 레몬 반 개, 꿀 한 스푼을 뜨거운 물에 우려서 마시는 거예요. 비타민씨와 생강이 항바이러스 효과가 만나면 감기 바이러스는 꼼짝도 못해요. 생강은 자연이 우리에게 준 천연 면역 부스터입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드시면 감기 걸릴 일이 확실히 줄어들 거예요. 면역력을 지키는 이 위 음식은 바로 마늘이에요. 마늘은 면역력의 슈퍼 히어로라고 불려도 손색없는 식품이죠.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성분이 들어있어서 각종 병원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줘요. 실제로 마늘의 면역력 강화 효과는 수많은 연구에서 입증됐어요. 매일 마늘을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감기에 걸리는 횟수가 육십삼 퍼센트나 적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또 감기에 걸리더라도 증상이 가벼웠고 회복 기간도 짧았다고 해요. 마늘이 면역력에 좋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째, 알리신이 직접적으로 바이러스와 세균을 공격해요. 둘째, 백혈구의 활동을 증진시켜서 면역 반응을 강화해줘요. 셋째, 항산화 작용을 통해 면역 세포를 보호해요. 또한 마늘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도 있어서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혈관이 건강해야 면역 세포들이 몸 곳곳으로 잘 이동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마늘의 효과를 제대로 누리려면 올바른 방법으로 드셔야 해요. 마늘을 다진 후 오에서 십 분 정도 공기 중에 노출시켜야 알리신이 최대로 생성돼요. 그리고 생마늘이 익힌 마늘보다 효과가 더 좋지만 위가 약한 분들은 살짝 익혀서 드시는 게 좋아요. 주의할 점도 있어요. 마늘을 너무 많이 드시면 위장장애나 구취가 생길 수 있어요. 또 혈액을 묽게 하는 작용이 있어서 수술 전이나 혈전 용해제를 복용하는 분들은 주의하세요. 마늘을 맛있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마늘을 다져서 꿀에 재워두는 거예요. 꿀의 항균 작용과 마늘이 면역력 강화 효과가 만나면 최강의 조합이 돼요. 감기 기운이 있을 때 한 티스푼씩 드시면 금세 나아질 거예요. 또 다른 방법은 마늘 기름이에요. 올리브 오일에 마늘을 넣고 약한 불에서 천천히 끓여서 마늘 향이 우러나면 기름을 걸러내세요. 이 기름으로 요리하면 마늘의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어요. 제가 면역력 관리를 위해 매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마늘 한쪽을 다져서 따뜻한 물에 꿀과 함께 타서 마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맵고 자극적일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몸이 따뜻해지고 개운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마늘은 우리 조상들이 오랫동안 천연 항생제로 사용해온 소중한 식품이에요. 매일 한쪽씩만 꾸준히 드셔도 여러분의 면역력은 확실히 강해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면역력을 지키는 대망의 일 위 음식은 바로 김치예요. 김치가 일 위인 이유는 단 하나의 성분이 아니라 여러 면역 강화 성분이 완벽하게 조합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김치에는 유산균이 풍부해서 장 건강을 개선해줘요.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이 강해진다는 건 이미 말씀드렸죠. 김치의 유산균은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이라는 특별한 균주인데 이게 다른 유산균보다 생존력이 강해서 장까지 살아서 도달할 확률이 높아요. 또한 김치에는 마늘, 생강, 고추가 들어가 있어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까지 있어요. 배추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고 고춧가루에는 캡사이신이 있어서 혈액순환을 개선해줘요. 실제 연구에서도 김치를 꾸준히 먹는 한국인들의 면역력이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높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또 김치를 먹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감기 걸리는 횟수가 현저히 적었다고 해요. 김치의 또 다른 장점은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다양한 영양소예요. 비타민 B군, 비타민 K, 엽산 등이 풍부해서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도움이 돼요. 하지만 김치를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김치는 나트륨 함량이 높아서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적당량만 드세요. 또 너무 신 김치는 위를 자극할 수 있으니 적당히 익은 김치를 드시는 게 좋아요. 김치의 효과를 최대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김치는 너무 오래 익히지 말고 생으로 드시거나 살짝만 볶아서 드세요. 유산균은 열에 약하기 때문이에요. 김치찌개를 끓일 때는 마지막에 생김치를 조금 넣어보세요. 익은 김치의 깊은 맛과 생김치의 유산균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요. 제가 면역력 관리를 위해 즐겨 먹는 김치 요리를 알려드릴게요. 김치와 두부를 함께 볶는 거예요. 김치의 유산균과 두부의 단백질이 만나면 면역력과 근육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또 다른 방법은 김치전이에요. 김치와 밀가루, 계란을 섞어서 부치면 맛있고 영양가 높은 전이 완성돼요. 여기에 새우젓을 조금 넣으면 칼슘까지 보충할 수 있어요. 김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 자랑하는 최고의 면역력 식품입니다. 매일 한 젓가락씩만 드셔도 여러분의 장 건강과 면역력이 동시에 좋아질 거예요. 지금까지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렸어요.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완벽하지 않아요. 생활 습관도 함께 바꿔야 면역력을 최대로 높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충분한 수면이에요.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면역 세포를 만들고 회복시켜요. 하루에 최소 칠 팔 시간은 주무셔야 해요. 특히 밤 십일 시 전에 주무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적당한 운동이에요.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면역력을 떨어뜨리지만 적당한 운동은 면역력을 높여줘요. 하루 삼십 분씩 걷기만 해도 충분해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예요. 스트레스는 면역력의 최대 적이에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게 면역세포의 활동을 억제해요. 네 번째는 금연과 금주예요. 담배와 술은 면역세포를 직접 공격해서 면역력을 떨어뜨려요. 건강한 면역력을 원한다면 반드시 끊으세요. 다섯 번째는 개인 위생 관리예요. 손 씻기, 양치질 같은 기본적인 위생 관리가 면역력 못지않게 중요해요. 바이러스와 세균의 침입을 원천 차단하는 거죠. 이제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음식을 어떻게 하루 식단에 배치할지 알려드릴게요. 복잡하지 않게 따라하기 쉬운 구성으로 준비했으니 메모해 두시고 바로 따라해 보세요. 아침 식단. 아침에는 요거트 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그릭 요거트 백오십 지에 꿀 한 스푼, 견과류 한 줌을 넣어 보세요. 여기에 생강 우린차 한 잔을 곁들이면 완벽해요. 생강차 만드는 법은 간단해요. 생강 한 조각을 얇게 썰어 뜨거운 물에 오 분 정도 우려내고 꿀을 넣으면 돼요. 이렇게 드시면 프로바이오틱스, 항산화 성분, 항염 성분을 모두 챙기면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어요. 점심 식단. 점심에는 버섯, 볶음밥과 김치를 추천드려요. 여러 가지 버섯을 볶아서 밥과 함께 볶으면 베타글루칸이 풍부한 면역력 밥이 완성돼요. 여기에 마늘을 듬뿍 넣어서 볶으면 알리신까지 보충할 수 있어요. 김치는 생김치로 드셔야 유산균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어요. 김치 한 젓가락, 버섯 볶음밥 한 그릇이면 점심 한 끼로 면역력을 든든히 충전할 수 있어요. 저녁 식단. 저녁에는 마늘, 김치찌개와 현미밥을 드셔보세요. 김치찌개를 끓일 때 마늘을 평소보다 많이 넣고 마지막에 생김치를 조금 더 넣어보세요. 익은 김치의 깊은 맛과 생김치의 유산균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요. 반찬으로는 버섯무침이나 버섯전을 곁들이면 베타글루칸을 추가로 보충할 수 있어요. 간식. 오후 간식으로는 생강꿀차나 마늘꿀차를 마셔보세요. 감기 기운이 있을 때는 생강, 마늘, 꿀을 함께 우린 차를 마시면 금세 나아질 거예요. 이렇게 하루 식단을 구성하면 다섯 가지 면역력 음식을 모두 섭취하면서도 맛있고 든든하게 드실 수 있어요. 내 면역력이 정말 좋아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병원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첫 번째는 감기 걸리는 횟수를 체크하는 거예요. 일 년에 삼 번 이상 감기에 걸린다면 면역력이 약하다는 신호예요. 오늘부터 면역력 식단을 시작하시고 세 개월 후에 비교해 보세요. 두 번째는 감기 회복 기간이에요. 감기에 걸렸을 때 일주일 이상 지속된다면 면역력이 약한 거예요. 면역력이 좋으면 삼 사 일 만에 회복돼요. 세 번째는 상처 치유 속도예요. 작은 상처가 생겼을 때 일주일 이상 아물지 않는다면 면역력 저하를 의심해 봐야 해요. 네 번째는 만성 피로감이에요. 충분히 쉬었는데도 계속 피곤하고 무기력하다면 면역력이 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다섯 번째는 소화 기능이에요. 자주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한다면 장 건강이 좋지 않아서 면역력도 약해진 상태일 수 있어요.
이런 증상들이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면역력 관리가 시급해요. 오늘부터 알려드린 식단을 실천해 보시고 세 개월 후에 다시 체크해 보세요. 계절마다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면역력 관리법이 달라요. 계절별 맞춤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봄 면역력 관리. 봄에는 황사와 미세먼지, 꽃가루 때문에 호흡기가 약해져요. 이때는 생강차를 자주 마시고 마늘을 평소보다 많이 드세요. 또 새싹 채소와 함께 김치를 드시면 해독 효과까지 볼 수 있어요. 여름 면역력 관리. 더운 여름에는 에어컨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워요. 차가운 요거트보다는 상온 요거트를 드시고 생강차도 따뜻하게 마시세요. 김치냉국처럼 시원하면서도 유산균을 보충할 수 있는 음식이 좋아요. 가을 면역력 관리. 가을은 환절기라 감기에 걸리기 쉬워요. 이때는 모든 면역력 음식을 골고루 드시는 게 좋아요. 특히 버섯이 제철이니 다양한 버섯 요리를 해서 드세요. 겨울 면역력 관리. 추운 겨울에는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이 중요해요. 생강차, 마늘차를 자주 마시고 김치찌개처럼 뜨겁고 매운 음식으로 몸을 따뜻하게 하세요. 면역력을 높이려고 노력하다가 오히려 해를 끼칠 수 있는 경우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과도한 보충제 섭취예요. 비타민이나 영양제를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면역 체계에 혼란을 줄 수 있어요. 자연식품으로 섭취하는 게 가장 안전해요. 두 번째는 급격한 식단 변화예요. 갑자기 모든 걸 바꾸면 몸이 적응하지 못해서 소화 장애가 생길 수 있어요. 천천히 하나씩 바꿔나가세요. 세 번째는 알레르기 반응이에요. 새로운 음식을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특히 견과류나 해산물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주의하세요. 네 번째는 약물과의 상호작용이에요. 혈전용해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마늘, 생강을 많이 드시면 안 돼요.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지금까지 면역력을 되살리는 다섯 가지 음식과 생활 습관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 버섯, 요거트, 생강, 마늘, 김치가 면역력 강화의 핵심 식품이었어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먹는다고 면역력이 갑자기 좋아지지는 않아요. 최소 세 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면역력은 나이보다 선택입니다.
오늘의 한 끼가 내일의 건강을 결정해요. 약 없이도 병원비 들이지 않아도 식탁에서 실천하면 돼요. 여러분은 오늘 소개한 음식 중에 어떤 걸 가장 먼저 실천해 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읽고 또 다음 영상에서 함께 이야기 나눌게요. 면역력은 조용히 약해지는 것이지만 올바른 식습관으로 충분히 되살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한 가지 실천이 건강한 내일을 만드는 출발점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아직 모르는 형제, 자매, 친구분들에게 꼭 전해주세요. 여러분이 보낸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일상과 삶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어요. 지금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면역력 지키기를 시작합니다. 그 댓글 하나가 여러분에겐 꾸준히 실천하는 동기가, 다른 분들에겐 든든한 응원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정보를 가득 담아 찾아뵙겠습니다. 강한 면역력으로 지키는 건강한 삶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실버건강연구소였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